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96강 직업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파트 1이에요. 주요제는 372, 부교재 87쪽을 참고하세요. 이미 한번 재운에서 럭키 M자 손금을 다뤘었어요. 근데 지금은 직업적인 측면에서 볼 건데, M자 손금의 형성은 일단 감정선에서 하나가 와야죠. 그쵸? 그리고 운명선의 30대와 50대 구간을 거치고 다시 두뇌선의 일부와 생명선의 일부가 완벽히 뚜렷한 형태로 짙었을 때 성공을 거둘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직업적인 측면에서도 어떤 직업군을 가져도 명성과 부를 누릴 수 있는 손금에서 굉장히 좋은 손금이었습니다. 다만 이 운명선이 끝으로 이어지지 않고 감정선이나 두뇌선도 쭉쭉 뻗어 있지 않고 끊겨져 있다면 소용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M자 손금 굉장히 직업적인 측면에서 성공을 거두는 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방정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병적인 측면을 증명했었죠. 그럼 이번엔 직업적인 측면을 한번 볼 건데요. 평균적인 방정 구간이라 함은 이 두뇌선과 감정선의 요 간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선과 운명선이 거의 맞닿을 만큼의 가까운 지점에 왔을 때의 요 구간의 길이비가 어느 정도 1대1로 비율이 맞았을 때 평균 방정 구간인데, 이 방정 구간 여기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좁으면 혹은 넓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지금 그림처럼 방정 구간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좁죠. 그리고 이쪽과 이쪽 자체도 면적 자체가 언밸런스하게 지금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특징은 뭐냐면 직업적으로 발전이 어렵다. 즉 말단사원으로 가서 그래도 과장 이렇게 진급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못해서 직업상 발전이 어려워서 출세가 더디 가는, 출세를 끝까지 이루지 못하는 상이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 보면 이 방정 구간이 또 지나치게 넓죠. 이렇게 지나치게 넓은 사람은 직업상 이따금 좌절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 극심하게 한 번 정도는 꾹 꺾이는 지점이 생기는 건데, 그래도 방정 구간이 넓다라는 건 사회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기 때문에 그 좌절에서 그냥 넘어지면 안 되죠. 오뚜기 정신으로 바짝 일어설 수 있도록 넓은 방정 구간은 아, 좌절이 와도 일어서야지 라는 마인드를 꼭 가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방정 구간에 대해서 근자에 병적인 측면에서 한번 배운 적이 있어서 잠깐 복습할게요. 자, 좁은 방정 구간이에요. 그리고 생명선을 끊고서 장애선이 올라왔죠. 그래서 방정 구간에 걸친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르면 이때는 천식 문제가 생긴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방종 구간이 지나치게 넓은 사람은 병적인 측면에서는 극도의 히스테리, 직장 문제에 있어서의 히스테리와 노이로제에 걸릴 수 있을 만큼의 정신적으로 뭔가 피폐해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좌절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할 수 있는 힘, 정신적인 힘을 갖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 배우는 삼각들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삼각들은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건강선과 두뇌선과 생명선이 만들어지는 이 삼각형 모양을 얘기하는데, 이 삼각들이 넓으면 넓을수록 직업적인 성공을 거두는 거예요. 넓어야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 삼각들이 좁으면 어떻게 될까요? 좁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게 넓다라는 개념이 사회활동, 인간관계를 많이 해서 적극적인 에너지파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 아, 그럴싸한 성공을 거두는 거거든요. 그럼 좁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물론 성공을 거둘 수 있어요. 나름대로. 이 사람은 근데 바깥에서 에너지를 표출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그런 직업군을 가져야 돼요. 즉 연구원. 한 가지에 몰두하잖아요. 특히 예술가. 예술가는 남하고 교류 별로 안 하고 자기만의 세상에 깊이 빠져가는 사람이잖아요. 그걸로 성공을 거두기 때문에 특수 직업이에요. 그래서 외골처럼 자기 자신과 몰두해서 창작을 하거나 예술을 하거나 무언가 발견을 하는, 발명을 하는 연구가 타입, 예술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이제 복습 하나 할게요. 이미 삼각지대를 봤는데 이 삼각지대는 어떤 거죠? 그렇죠? 생명선에 어떤 지선이 흘러서 달의 언덕 쪽으로 가고 있는데 요 면적이 삼각지대라 하여서 요 선을 우리가 여행선이라고 불렀거든요. 여행선이 나와 있다면 특히 이 삼각지대가 넓으면 넓을수록 해외에서 뭔가 성공을 거두는 거죠. 직업도 한 군데가 아니죠. 머물지 못해요. 이 사람이 이곳저곳 떠돌아다녀야 돼서. 그래서 여행을 통해서 무언가 큰 운의 상승을 맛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해외 특파원, 해외 여행 가이드, 해외에서 뭔가 유학을 통해서 명성을 떨칠 수 있고 직업적인 성공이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외선까지 해서 여행선까지 해서 복습했고요. 암기는 늘 2배속으로 하시고 편집도 없는 영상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고맙습니다.